안녕하세요. 우리 폴리뉴스 애청해 주시는 젊은 시민 여러분, 제가 이 정치를 하는 이유는 지금보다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시작을 했습니다. 끊임없이 좀 더 나은 세상 되기를 희망하면서 일을 해왔는데 그럴 때마다 힘이 많이 부치게 됩니다. 또 한편 힘이 부칠 때 원군을 얻고 싶어 하는 게 깨어있는 시민들이 옆에 있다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, 그런데 큰 정치는 또 뭐 젊은 시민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면서 정말 우리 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작은 정치 부분에는 놓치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민주주의는 배려고요. 또 우리 생활에 관한 부분에서부터 시작돼야 된다고 보고요. 또 그런 것들은 우리들이 얼마나 의식을 갖고 또 책임을 의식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수준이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생활에서부터 우리가 책임져야 될 부분, 또 한편은 권리를 요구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놓치지 말고 지방행정, 지방정치, 또 큰 정치, 또 우리 시민들의 모든 삶에 대해서 같이 깊이 고민하고 그렇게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더 좋은 세상을 위하여.
예.